여러분 대박입니다. 시바이누의 고래 이동이 4월 들어서 엄청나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고래들의 움직임을 체크할 수 있는 웨일 얼러트에 따르면 최근 며칠 동안 고래들이 거의 10조 개에 달하는 시바이누를 매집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소식 이전에도 고래 세력들의 매집은 꾸준하게 이어져 왔었는데요. 지난 1월부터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등 여러 거래소를 통해서 21조 개에 달하는 시바이누를 매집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추적하지 못한 물량을 제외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물량만 전부 합쳐도 대략적으로 30조 개, 약 4천억 상당의 시바이누를 보유 목적으로 지갑에 이동을 한 겁니다. 근데 이렇게 매집이 늘어날수록 시장에 유통되는 시바이누의 물량이 줄어들면서 희소성은 높아지고 이에 따라 가격 상승으로 이어져야 하는데, 아이러니하게 지금 시바이누의 가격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시장 조정에 따른 약세도 있지만 시바이누의 상황을 나타내는 그래프를 보시면 대규모 보유자, 즉 고래 세력들의 유입은 증가하는 데 반해 홀더의 성격을 가진 고래 세력들의 유출 추세는 점점점 감소하는 거 보이시죠? 이 말은 고래들 사이에서 시바이누 보유를 통합하기 위한 집단적 결정을 암시하는 거고, 지금 개미털기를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는 지금 최근에 급등한 이후에 벌써 한 달 가까운 시간 동안 개미털기를 하고 있죠. 일전에 제가 조정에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은 가격을 끌어내리면서 가격 조정을 하는 게 있고, 기간을 질질 끌면서 기간 조정을 하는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차트 다시 보시면 고점 찍고 가격 조정 나왔고 한 달 가까운 시간 동안 기간 조정 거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건 수급이 들어온 양봉 대비 음봉의 거래량이 굉장히 작다는 것은 세력들이 이탈했다기보다는 개인들의 이탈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물량을 지금 고래 세력들이 전부 다 싹 다 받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천문학적인 자금을 계속해서 고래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 매집을 하고 있는 그 가격 궁금하지 않으세요? 현재 개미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여기 0.035에서 0.038 구간, 여기 구간에서 이중바닥을 이렇게 만들며 의미 있는 가격 테스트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봐서 세력들의 매집 가격은 여기 0.035에서 0.038 구간으로 보이며 조만간 추세 전환이 전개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요. 시바이누 개발진이 X에 글을 올렸는데 보시면 GM, 커피, bring, 커피를 만들어라. To the list is ready. 해야 할 일에 준비를 마쳤다.
Let's get it, 이루자, 가지러 가자. 여기서 시바이누가 가지러 가자 라고 한 건 도지코인을 제끼고 1위 자리를 확보하자는 겁니다. 이미 도지코인을 잡기 위한 히든 카드는 개발이 완료가 됐고 다음 분기 넘어가는 시점에 발표한다고 시바이누 창시자인 쿠사마 시토시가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그 외에 해야 할 일까지도 준비를 마쳤다는 꽤나 중대한 예고를 한 건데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어서 이번 비트코인 반감기에 맞물려서 도지코인을 잡을 엄청난 대박 호재를 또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토큰 2049 두바이 컨퍼런스의 골든 스폰서가 되어 글로벌 인지도에서 큰 도약을 이루었다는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바이누가 토큰 2049 두바이 컨퍼런스의 골든 스폰서가 된 이유와 함께 시바이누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아까 쿠사마 시토시가 도지코인을 탈환하기 위한 준비를 끝냈고 다음 분기 넘어가는 시점에 발표를 한다고 했는데 그 시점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간단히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히 화면에 보이시는 24시간 실시간 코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카톡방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카톡방에서는요, 현물, 선물, 양방향 모두 트레이딩 도움드리고 있으며 실시간 시장 상황부터 추천 종목, 그리고 종목별 뉴스, 그리고 지표 설정 및 교육과정, 커리큘럼 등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달 새로 시작한 13기 벌써 993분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이 카톡방 입장하셔서 정보받기 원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고요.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4자리 쓰시고 바로 옆에 문자 완료 또는 삼식이라고 함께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하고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에 남겨주신 댓글에다가 본인만 접속하실 수 있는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건 다른 악덕 유료방 업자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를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신청하시는 분들 100% 무료로 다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신청부터 해주세요. 그리고 기왕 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소통방 안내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바이누가 토큰 209 두바이 컨퍼런스의 골든 스폰서가 된 이유와 함께 시바이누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아까 쿠사마 시토시가 도지코인을 탈환하기 위한 준비를 끝냈고 다음 분기 넘어가는 시점에 발표를 한다고 했는데 그 시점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트렌드가 뭐죠? 네, 맞습니다. 웹3, NFT, RWA 이거 다들 잘 아실 거예요. 토큰 2049 두바이 컨퍼런스는 이 트렌드에 해당하는 설립자, 개발자, 기업가 및 투자자와 같이 암호화폐 업계의 리더급 인사들과 두바이 주요 인사들까지 모두 한자리에 모이는 엄청난 행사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행사에 시바이누가 메인 스폰서로 채택이 됐다는 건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큰 힌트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RWA 결제 토큰에 시바이누가 채택이 됐습니다. 플래넷 리파이에서 승인 완료 후 출시를 진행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배드아이디어 AI와 협력해서 출시하는 시바 AI, 이 다음으로 시바이누의 주요 상승 원인 중 하나가 될 거라는 시바이누 NFT, 마지막으로 개발 완료 후 아직까지도 일부러 출시를 미루고 있는 웹3 기반 게임인 시바이누 이너니티까지, 이 모든 것들이 최근에 이루어졌고, 현재 AI와 웹3 게임 키워드에 수십조 원의 투자를 시작한 아랍에미리트에서 진행하는 이번 컨퍼런스의 주요 핵심이 되는 트렌드를 시바이누는 모두 갖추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가 이렇게 메인 스폰서가 된 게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번 토큰 2049 컨퍼런스의 골든 스폰서가 됨으로써 프로젝트의 신뢰성과 강력한 글로벌 입지 구축에 대한 헌신을 입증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 파트너십을 통해 시바이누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감으로써 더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겠고, 이는 거래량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 개발팀은 신규 호재들을 발표하지 않고 침묵하는 와중에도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all-time high 사상 최고치를 찍을 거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예정일은 4월 20일이죠. 그리고 토큰 2049 컨퍼런스는 4월 18일에서 19일까지예요. 뭔가 딱 맞아떨어지지 않나요? 시바이누 팀은 저 시기에 그동안 숨겨왔던 호재들을 하나씩 꺼낼 거고, 그 부분이 가격에 반영이 되면서 단기적으로 상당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거라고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시바이누 매수 안 하신 분들은 여기 조정이 끝나고 돌려주는 흐름이 보일 때 꼭 매수하시길 바라겠고요. 홀딩 중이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목표한 금액까지 잘 견뎌서 시바이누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이뤄서 코인 시장을 졸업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단기간에 적은 돈으로 큰 돈 벌어갈 수 있는 종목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체적인 시장으로 봤을 때 요즘에 뜨고 있는 테마가 뭘 것 같아요? 바로 AI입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급락하면서 가상자산 시장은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AI 테마 코인들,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개발자 컨퍼런스가 다가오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요, 도지코인처럼 일론 머스크가 그냥 가끔 트위터에다가 언급하면서 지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직접 개발에 투자한 트루스 GPT 관련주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21년 반감기 때 3만 프로가 넘는 초급등 이후 오랜 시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고 현재 상방으로 추세를 전환했습니다. 오랜 기간 에너지를 응축한 만큼 이를 바탕으로 이번 반감기 때 다시 한번 앞선 흐름처럼 큰 폭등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 근거로 일론 머스크라는 종목 자체 재료도 좋지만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잇따른 다른 알트코인의 ETF 승인으로 시장 자체 볼륨이 커진 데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장에서 당분간 관련주로 수급이 쏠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지금 구간에서 2000%까지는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매집이 끝났고 반감기를 맞이해서 큰 폭의 상승을 먹을 수 있는 매수 기회가 다가왔기 때문에 이런 흔치 않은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조만간 여기 눌림 줄 때 앞에서처럼 매수 신호가 나올 건데 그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100만원 들어가신다고 하시면은 2천만원, 1000만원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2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가 막힌 매수 구간이니까 꼭 기다리셨다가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종목처럼 실제로 AI가 추천한 종목 매수한 제 실계좌 보시게 되면요, 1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는 것도 있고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몇백 프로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수익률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 이렇게 수익률이 좋은데 괜히 엄한 종목 들어가셔서 손실 보지 마시고 삼식이 AI가 추천한 종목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계좌 까면서 종목 공개하는 사람 있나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올려드리면서 계좌 인증도 하고 수익률 매일 확인시켜 드리잖아요. 수익을 보던 손실을 보던 여러분 숫자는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보시는 숫자와 데이터를 믿으세요. 처음이라 아직 저와 신뢰가 쌓여있지 않아서 매수하기 꺼려지실 수 있는데 그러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일단 종목부터 받아보시고 나중에 진짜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수익이 났다. 그러면 다음 종목 저랑 소통하면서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종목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요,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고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4자리 쓰시고 바로 옆에 문자 완료 또는 삼식이라고 함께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하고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 남겨주신 댓글에다가 답글로 댓글 남겨주신 분만 접속하실 수 있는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의 아홉은 무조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니까 꼭 받으셔서 수익으로 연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